반갑습니다. 부동산 투자 여행의 박일입니다. 올해는 다른 해와 달리 열대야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. 모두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지난 몇 강의는 건축법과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근데 대다수 분들은 아니 경매를 하고 부동산을 하는데 건축법이 웬 말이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 좀 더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건축법상의 내용을 알아두시면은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좀 색다르게 부동산의 여러 문제, 가격이 오를까 내릴까 등등 많은 문제점들, 이 모든 것들을 일반인들은 정책을 모두 다 알 수도 없고 그저 주변 지인들의 말을 듣는다거나 또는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부동산 관련 책들을 통해서 단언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따라서 거기에 대한 몇 가지를 가지고 제가 말씀드릴까 합니다. 대다수 분들 또는 유튜브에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것이라고 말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자, 과연 그 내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, 삶의 변화를 꿈꾸면서 부동산 투자를 결정했다면은 한 건의 성공보다는 평생 써먹을 수 있는 투자 방법을 찾는 것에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미 시작한 사람이라면은 누군가에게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 개척하려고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. 또 스스로 개척해 나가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성공의 이런 방법을 움켜쥐고 있지 말고 그것을 꼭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전해 줘야 할 것입니다. 부동산을 통해서 인생이 바뀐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부동산에만 매몰되지 말고 세상을 좀 더 이롭게 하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 봅니다. 부동산에 투자하고자 할 때 여러분들의 결심을 방해하는 여러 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. 기준을 제시하지 않고 결론만 이야기하는 사람들, 늘 하락만 외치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습니다. 부동산 하락을 말하는 사람들은 몇 가지의 내용을 가지고 말합니다. 먼저 경제 지표를 많이 갖다 붙인다는 것입니다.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전문 용어를 가져와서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곤 합니다. 환율이 어떻고 선물이 어떻고 회계라든가 통화, 금리와 관계에서 한 단계 더 들어간 구체적인 용어까지도 사용하면서 말입니다. 어떤 이슈에 그런 용어를 사용해서 부동산 현상을 이야기하는 것에 안 될 것은 없습니다. 그러나 이 이슈라는 것 대부분은 부동산에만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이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. 또한 문제가 될 수도 있고 큰 문제 없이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도 그 이슈 때문에 부동산은 하락할 수밖에 없다는 결론을 이끌고 간다는 것입니다. 일반인들은 새로운 용어와 지식을 알게 되었다는 기쁨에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혜안을 가진 것 같은 착각에 빠져 예언하는 사람들을 신뢰하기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새롭게 접한 설익은 지식을 다른 사람에게 퍼뜨리게 되는 것이 보통입니다. 자, 부동산은 실물 자산입니다. 예를 들어서 금리가 1% 변하는 것보다 우리 집 앞에 지하철이나 트램이 개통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어려운 경제 용어에 해박해야만 부동산을 잘 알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 아시기 바랍니다. 수고 많았습니다.